안녕하세요. 차교수와 기초물리 멤버십 코스로 우리 제2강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2강의 여섯 번째 자유낙하 운동을 공부합니다. 자유낙하란 무엇입니까? 영어로는 free fall입니다. 자유입자, 힘을 하나도 안 받는 거, 이거 free particle. 근데 힘은 중력만 받는 거, 만유인력만 받는, 만유인력과 중력은 같습니다. 이거 free fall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런데 사실은 우리 지상에서는 중력만 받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 진짜로 중력만 받는 경우도 우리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인공위성, 그러면 그때는 중력 빼고 다른 거 없이 인공위성이라든가 달이라든가 행성이라든가 이렇게 천체는 전부 중력만 받습니다. 만유인력만 받아요. 그래서 다들 free fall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는 어떠냐? 지상에서 물체가 그냥 움직이면, 혼자서 움직이면 무엇에 영향을 받냐면 공기저항의 영향을 받죠. 그게 없다면, 다시 말하면 진공 속에서 움직이면 이거 자유낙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운동하지만 자유낙하로 기술할 수 있으면 어떠냐면 공기에 의한 저항이 중력에 비해서 무시할 수 있으면, 어떨 때 무시할 수가 있냐면 공기에 의한 저항은 그 물체의 크기와 모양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근데 중력은 질량에 의해서 결정이 됐죠. 그래서 질량이 크면 그러면 우리 그 공기저항을 무시할 수 있다. 근데 질량이 작으면, 중력이 작아지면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빗방울은 어떠냐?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돌멩이는 어떠냐? 이거 뭐 웬만하면 무시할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상에서 자유낙하 운동으로 기술할 수 없는 거는 빗방울이라든가 또는 낙하산을 폈어요. 이건 자유낙하가 안 된다. 이건 공기저항력이 굉장히 큰 경우죠. 자, 그러면 지상에서 자유낙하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자유낙하 운동 공부하는 건 지금 지상에서 자유낙하 운동, 물체가 자유낙하 운동하는 것이니까 우리 공기저항 무시하는 경우 지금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력만 받겠어요. 여기 지구가 있고 물체가 여기 떠 있어요. 그러면 이 놈이 어떤 힘을 받느냐? 지구가 잡아다니는 힘을 받죠. 이게 이제 중력 또는 만유인력인데 지구 질량을 large M, 이 물체 질량을 small m이라고 한다면 이놈이 받는 힘은 어떻게 됩니까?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으로 계산하죠. G, R 제곱분의 MM이죠. 이걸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만유인력이라고 부를 때 만유인력과 중력은 질량이 원인인 같은 힘이지만 둘을 구분할 때는 어떻게 구분하냐? 지금 이것처럼 두 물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일 때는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이때는 여기서 지상에서 움직이더라도 지상에서 움직이는 크기가 지구 반지름에 비해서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어떤 근사식을 쓸 수가 있냐면 이 R을 지구 반지름 더하기 지상에서의 높이 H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여기서 지구 반지름을 앞으로 잡아 뺍니다. 그러면 여기에 1 더하기 R분의 H의 제곱이 되는데 R분의 H가 굉장히 작죠. 이걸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가 돼요? GR 제곱분의 MM이 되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R은 지구 반지름이죠. 물체가 움직이더라도 어때요? 다 똑같은 힘을 받습니다. 이럴 때 특별히 중력이라고 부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담을 얘기하면 이게 영어로 번역하면 만유인력은 gravitational force입니다. 미국에서 중력도 gravitational force입니다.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여기서 우리가 중력이라고 부르는 것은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weight라고 부릅니다. 무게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 중력은 같은 걸로 치는데 우리는 그 번역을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상에서 물체가 받는 힘을 우리 중력이다. 중력의 특징이 뭐냐면 물체가 이동하더라도 받는 힘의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중력의 크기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어요. 뭐 뻔히 아니까 우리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력의 크기는 GR 제곱분의 MM인데 이때 이제 물체의 질량을 앞으로 빼고 이 지구의 그 반지름과 지구의 질량, 그다음에 만유인력 상수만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것만 계산하면 그것만 띄어서 뭐라고 부르냐면 중력가속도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지구 반지름의 제곱분의 만유인력 상수 곱하기 지구 질량 한 것이 바로 중력가속도예요. 자, 그걸 한번 계산해 보겠어요. 우리가 다 아는 이렇게 만유인력 상수값이 얼마입니까? 6.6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하고 단위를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지구 질량 5.97 곱하기 10의 24승 킬로그램. 그 다음에 지구의 반지름 6.37 곱하기 10의 6승 미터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숫자는 숫자대로, 단위는 단위대로 계산하지요. 그래서 숫자를 다 계산하면 여기에 뭐 10의 마이너스 11승 뭐 이게 다 상쇄가 되고 뭐가 나오냐면 9.81 딱 나와요. 여러분들 한번 계산기 한번 눌러보세요. 9.81 딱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복잡하게 있는 단위 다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미터 per sec 제곱이 나와요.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바로 뭡니까? 가속도의 단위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쓸 수 있어요? 9.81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바로 중력가속도. 이 중력가속도가 물론 측정을 하더라도 그렇게 떨어지지만 이거 측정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 만유인력에서부터 지구 질량과 지구 반지름과 만유인력 상수를 집어넣어서 계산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중력을 받는다고 할 때 우리 이거를 이제 문제를 풀 때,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풀 때는 어떻게 하느냐? 두 성분으로 나눕니다. 직각좌표계에서는 연직방향 성분, 연직방향 성분에서는 어때요? 힘이 어떻습니까? 항상 물체가 움직이더라도 이 중력은 항상 연직 방향으로만 작용합니다. 그 다음에 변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변하지 않는 힘을 받으면 어떤 운동 한다고 그랬습니까? 등가속도 운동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연직 방향으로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여기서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평 방향은 어떠냐? 수평 방향으로는 힘 안 받죠. 그래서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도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등속도 운동식을 여기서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상에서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 이런 물체를 풀 때는 어떻게 하냐? 푸는 순서가 바로 뭐냐면 제일 먼저 이거 반드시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준계를 먼저 정해야 되는데, 기준계를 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좌표축의 플러스 방향을 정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위쪽을 플러스로 할 수도 있고 아래쪽을 플러스 할 수도 있어요. 이런 기준에 내 마음대로 정하는 거니까 어떻게 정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답은 다 똑같이 나옵니다. 단 편리하게 정할 필요는 있겠죠. 네. 그래서 자, 내가 먼저 이걸 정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식이 다 달라지니까 부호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부호를 어떻게 정했다, 어느 쪽을 플러스로 정했다라고 하는 걸 분명히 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내가 정한 기준계에 따라서 어느 쪽이 플러스냐에 따라서 속도, 가속도, 위치의 부호를 정해야 됩니다. 이 부호가 내가 정한 플러스 방향과 같은 방향을 가고 있으면 속도가 위로 내가 위를 플러스로 정했는데 속도가 위로 올라가고 있으면 플러스 숫자입니다. 아래로 내려가고 있으면 마이너스 숫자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력 가속도는 어떻습니까? 항상 아랫방향이죠. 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여기 이제 그걸 다 정했으면 문제에서 준 양이 무엇인지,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양이 무엇인지 그걸 표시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등가속도 운동식이나 등속도 운동식에서부터 어떤 식을 이용하는 게 좋을지 골라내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제를 몇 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가만히 떨어뜨린 물체 한번 해보겠어요. 높이가 19.6m인 절벽에서 돌멩이를 가만히 떨어뜨렸어요. 그러면 바닥에 닿기 직전의 속력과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시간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제일 먼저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기준계 정하라고 그랬죠. 기준계의 방향은 처음 속도의 방향과 같이 정하는 게 편리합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처음 속도가 아래로 내려가죠. 그래서 자, 이건 뭐냐? 기준계를 아랫방향이 플러스 방향으로 정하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속도는 어떻다 그랬어요? 아랫방향이죠. 중력 가속도는. 그래서 가속도는 플러스 9.8m/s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준 건 뭐가 있어요? 네, y0가 y-y0. 그래서 처음에 떨어지는 데서부터 떨어진 데까지가 바로 절벽의 높이죠. 이게 19.6m다. 그 다음에 어떻게 떨어뜨렸어요? 가만히 떨어뜨렸으니까 V0가 제로죠. 자, 그런데 A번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속도 구하라 그랬죠. 떨어지기 직전의 속도. 그러면 우리 등가속도 운동 세 개 중에서 이 속도가 들어가 있는 식이 어떤 겁니까? 네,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이 중에서 어떤 걸 이용하는 게 좋겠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렇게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1번은 아직 모르는 거 있죠. 그거 이용하려면 복잡하겠어요? 근데 3번을 보니까 알고 있는 거로 다 표현이 되죠. 그래서 3번을 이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3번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거기다 집어넣는데 3번으로 풀면 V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아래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떨어지기 직전에 이놈은 아래로 내려가겠어요? 위로 올라오겠어요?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플러스 19.6m/s가 이게 이제 다 우리가 구하는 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B번에서는 우리가 이제 V를 구해놨습니다. 떨어지기 직전의 속도를 구했죠. 그리고 구할 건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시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등가속도 운동 공식에서 또 시간이 있는 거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2번 어떤 식을 이용해도 좋지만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1번이 좀 간단하죠. 그래서 1번을 이용할 것 같으면 여기다 집어넣었더니 바로 2초가 바로 나왔습니다. 또 다른 문제 한번 해보죠. 위로 던진 물체의 운동을 하겠습니다. 돌멩이를 똑바로 연직 위를 향해서 23.4m/s로 던졌습니다. 돌멩이가 올라가는 최고점까지 높이, 그 다음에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죠. 제일 먼저 뭐 해야 되겠습니까? 좌표계의 기준계를 정해야 되죠. 자, 어느 쪽을 플러스로 하면 좋겠습니까? 위로 던졌으니까 위쪽 방향을 플러스로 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거, 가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위를 플러스 방향으로 했는데 가속도는 아래 방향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가속도는 마이너스 9.8m/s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준 게 뭐가 있어요? 네, 내가 지금 던진 데를 y0를 제로로 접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처음에 v0 얼마나 주어졌는데 v0는 위로 던졌으니까 플러스죠. 자, 그리고 구하라는 게 무엇입니까? Y 최고점의 높이죠. 근데 최고점의 높이까지 했을 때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겠어요? 어떨 때 최고점이냐면 속도가 0이 될 때가 바로 최고점입니다. 위로 올라가다가 떨어지죠. 그러면 속도가 플러스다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그 순간이 바로 최고점의 조건이다. 그래서 V는 0이다. 나중 속도를 우리가 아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어떤 식을 이용할까? 세 개 중에서 Y가 있는 식을 다 고르겠어요. Y가 있는 식을 골랐더니 어떻습니까? 두 개가 나왔는데 봤더니 여기서 T가 들어있는 거 빼니까 3번을 써야 되겠죠. 3번 썼더니 Y는 이렇게 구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Y는 27.9m. 그래서 그렇게 던지면 27.9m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최고점까지 높이는 이제 구했는데 우리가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최고점에 도달하는 시간 구하라고 그랬죠. 그럼 또 여기서 또 시간 있는 거 이렇게 해봤어요. 시간 있는 거 딱 해봤더니 어떻습니까? 하나는 1차식, 하나는 2차식인데 우리 1차식 있는 게 좋죠. 그래서 1번식에서 구하면 어떻습니까? 그대로 자, 여기서 마이너스 g분의 v0인데 아까 여기 방향까지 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랬을 때 그 G, A, 저기 있는 A를 G로 썼네요. 자, 그러면 이거 집어넣으면 2.4초가 나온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 문제 더 해보기로 하죠. 수평 방향으로 던졌는데 수평 방향으로 경사를 갖고 던졌어요. 그림과 같이 높이가 2m인 언덕, 지면보다 조금 높은 데서 수평 위로 30도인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던졌습니다. 이렇게 던졌어요. 그랬을 때 첫 번째 돌멩이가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 그 다음에 돌멩이의 수평 도달 거리를 구하라. 이런 문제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기준계 정하라고 그랬죠? 자, 위로 던졌으니까, 위쪽으로 던졌으니까 위쪽을 플러스 y로 하고, 자, 던진 쪽을 플러스 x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는 건 뭡니까? 가속도는 아랫방향이니까 마이너스 9.8 m per sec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건 던진 곳의 위치는 0으로 놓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떨어질 때까지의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0이죠. 그러니까 나중 높이가 y가 마이너스 20입니다. 그리고 v0는 12.6인데 이때 이것은 어때요? 속력이죠. 그래서 x축 방향의 처음 속도와 y축 방향의 처음 속도를 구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v0x는 v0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v0y는 v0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0x와 v0y를 알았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가 뭡니까? 땅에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t가 있는 거 집어넣어요. T가 있는 게 봤더니 네, 1식하고 2식인데 어떤 식을 이용하면 좋겠습니까? 네, 여기서 vy가 있으면 좀 나빠요. Vy가. 그래서 우리 어떤 걸 하면 좋겠냐면 이 식을 이용하는 게 좋겠어요. 네, 이 식에다가 다 대입했더니 주어진 값을 다 대입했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2차 방정식이 나왔죠. 그러면 2차 방정식은 좀 복잡하니까 근의 공식을 쓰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이렇게 풀었더니 어땠어요? 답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어떤 게 진짜 답이겠어요? 플러스가 진짜 답이죠. 자, 이렇게 구했을 때는 이 답이 잘 구했는지 못 구했는지 좀 걱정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무엇을 이용해서 확인하냐면 y는 2분의 1 gt제곱 더하기 v0yt, 여기다가 t를 대입하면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나중 y값이 나와야 되겠죠? 나중 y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0이었죠? 한번 대입해 보겠어요. 대입해서 계산을 했더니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19.9가 나오니까 아, 이거는 소수점 아래 계산하는 것 때문에 0.01만큼 틀렸구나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알겠죠. 그래서 제대로 구했다라고 하는 걸 우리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에서는 뭘 물어봤습니까? 자, t를 이제 구해놨는데 수평 도달거리죠. 그러니까 수평 도달거리는 x 구하는데 이거는 이제 등속도 운동식에서 우리 구하죠. 자, 등속도 운동식인데 여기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여기 등속도 운동에다 t만 구하면 도달거리가 되는 거니까 두 번째 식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식을 이용을 했더니 어떻습니까? 30.1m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한 문제 세 문제를 풀어봤지만 사실은 복잡한 문제라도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식을 세워서 풀면 됩니다. 어떤 식을 이용할 것인가 여기서 골라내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떤 거냐면 우리 맨 먼저 뭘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지상에서 자유낙하 운동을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맨 먼저 기준계를 정해야 됩니다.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좌표축의 플러스 방향을 내가 정한다. 이거 잊지 않아야지 됩니다. 우리 많은 학생들이 요거 그냥 부호 때문에 막 혼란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기준계의 플러스 방향은 내가 정한다. 그리고 이 플러스 방향에 대해서 물리량들의 부호를 이제 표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정한 기준계에 맞도록 위치, 속도, 가속도의 부호를 이제 표현을 한 다음에 문제에서 준 양하고 구할 양이 뭔지를 써놓는 거예요. 아, 문제에서 이거 이거 줬다. 구할 건 뭐다. 그리고 이제 식 세 개 중에서 어떤 식입니까? 등가속도 운동, 수평 방향은 등속도 운동, 그 다음에 연직 방향은 등가속도 운동, 요 식 중에서 골라서 풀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등가속도 운동에 해당하는 식, 이건 어떻습니까? 등가속도 운동에서는 일정한 힘을 받는 것이죠. 우리 일정한 힘을 받는 게 공중에 던지면 중력만 받는 게 일정한 힘을 받는데 또 다른 일정한 힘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빗면을 내려올 때 또는 도르래에 연결됐을 때 이런 것들이 일정한 힘을 받는 운동입니다. 우리 중고등학교 때나 대학교 때나 경사면 문제가 많이 나와. 도르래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느냐? 뉴턴의 운동 법칙을 적용하는 데서 가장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일정한 힘을 받으면 가속도가 어때요? 똑같죠. 변하지 않죠. 물체가 움직이는 동안에 가속도가 안 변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데 등가속도 운동은 어떻습니까? 다 풀어놔서 식이 미리 있죠. 식 중에서 골라 쓰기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그런 문제를 우리가 자주 다룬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등가속도 문제를 또 등가속도 운동 문제를 또 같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